욕실편 비데 분리 후 청소하기. 비데 구석구석까지 깔끔하게 관리하고 싶다면 비데를 분리하여 청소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이 영상만 따라하시면 비데를 쉽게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. 잠깐! 감전될 위험이 있으니 청소 전 주변 물기를 없앤 후 비데 플러그를 꼭 뽑아주세요. 또한 비데 호스는 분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놓아 주세요. 비데를 분리하여 비데 밑면까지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비데 분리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분리 전 욕실의 물기를 제거하고 비데의 플러그를 뽑아 물과 닿지 않는 곳에 놓아주세요. 비데를 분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비데 아랫부분의 레버를 위로 당겨서 비데를 함께 들어올리면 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. 호스가 연결되어 있으니 탈거한 비데를 옆으로 천천히 내려놓아 주세요. 청소제를 사용하여 브라켓 사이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주세요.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한 후 양변기에 맞추어 비데를 다시 조립해주세요. 딸깍 소리가 나면 조립이 완료됩니다. 조립 후 플러그에 물기가 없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꽂아주세요. 아이파크 생활의 정석과 함께라면 욕실을 항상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